Here we go.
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일일, 어, 벌써 십일월이네요. 네, 이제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십일월 일일 금요일이고요. 현재 아침 열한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이제 열두 시가 다 되었는데 오늘도 이제 저희 처남과 같이 어, 미, 미호천으로 나왔습니다. 미호천으로 나왔는데 일단 제가 이 시간에 나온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메모리 용량이 세 시간 녹화, 두 시간 사십일 분밖에 녹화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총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맥시멈 세 시간이에요. 그래서 세 시간 동안 낚시를 할 수 있는, 네, 그 시간대에 좀 나왔고요. 더불어서 이제 오늘서부터 잡, 잡는 쏘가리들은 이제 챙겨서 저희 이제 수족관, 제가 지난번에 언급했던 지인께서 수족관 주신 게 어제 제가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서부터는 수족관에 쏘가리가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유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도 쏘가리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즐겁게 해보겠고, 이미 조사님들이 와 계시네요. 멀리서 보니까. 그래서 한번 조용히 자리 잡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일단은 쏘가리를 물론, 네, 낚시꾼으로서 잡아야겠지만 쏘가리를 잡는 이유보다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오늘 테스트를 좀 나왔습니다. 오늘 라인도 이거 합사, 네, 합사 라인, 그리고 카본 라인, 그리고 오늘 웜. 그래서 오늘 좀 테스트 의뢰를 받아서 테스트도 할 겸 나왔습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제 마루베이트에서 진행 중인 지금 요번에 신형인데, 이 작은 게 원래 기존에 제가 지금 계속 잡고 있는 어, 글래머 이 인치짜리예요. 여기에 보시면 원래 아이고 작은 사이즈 이 인치, 이게 원래 이 인치인데 거기서 약간 bulk up 된 애가 요 삼 인치 보이시죠? 삼 인치. 그리고 <laughs> 네, 이거는 뭐 완전히 네, bulk up이 된, 네, 괴물입니다. 괴물. 그래서 요 세 가지를, 네, 세 가지를 갖고 좀 테스트를 한번 오늘 해볼까 하고요. 첫 시작은 일단은 삼 인치짜리 좀 가장 노멀한 사이즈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오분의 일 지그 헤드에 이거 삼 인치짜리 신형, 네, 글래머 아이그라 웜 한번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라인, 새로 테스트할 라인은 구합사입니다. 구합사. 네, 구합사에 공육 호 합사를 오늘 감고 왔고요. 더불어서 카본은 일 점 오 호, 그러니까 오엘비죠. 네, 오엘비 카본, 네, 쇼크 리더를 오늘 사용하겠습니다. 첫 시작서부터 걸려버리네요. 아.
네, 지금 하면서 숏 바이트를 한 일곱 번 정도 받았습니다. 일단 입질은 일곱 번 정도 들어왔는데 정말 간사해요. 정말 작게 들어오고 일단 웜 사이즈를 한번 줄여보겠습니다. 일단 이 인치짜리로, 삼 인치짜리 조금 큰 웜을 쓰고 있는데 이 인치짜리에는 과연 정확하게 바이트가 들어오나 일단은 시도할 겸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작은 사이즈로 바꿔볼게요. 네, 지금 반응은 있는데 애들이 먹질 않네요. 못, 먹질 못하는 건지 안 먹는 건지. 일단 작은 사이즈, 네, 금색으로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입질! 네, 왔습니다.
근데 거기, 어,
저, 저 촬영 중이라 잠깐만요.
네.
아이고, 배스인 것 같아요. 지금 전화 통화 중에 뭐 하나 왔는데 <laughs> 배스네요, 배스. 일단은 이 인치로 바꾸자마자 반응이 아까보다는, 아까보다는 좀 더 시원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다음에 쏘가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전화 통화 중에 입질이 들어와갖고, 네. 일단은 배스 하나 나왔고요. 저 쏘가리 입질도 저쪽에서 들어오는데 일단 아까 삼 인치짜리 웜에는 조금 뭔가 버겁다는 느낌이었어요. 아직 정확한 피딩 타임이 아니어서 제가 항상 잡는 시간대가 이제 두 시 반 정도에서 한 네 시까지 그때 항상 잡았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쓰면서 사이즈 큰 애들을 한번 선별해보고, 지금 조금은 아직 예민한 것 같으니까 작은 사이즈로 해서 일단 어디에 몰려 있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방금도 숏 바이트 한번 났었어요. 캐스팅하고 딱 폴링 시키고 액션을 주려는 순간 한번 입질이 왔었는데 확실히 예민한 것 같아요. 네, 하나 왔습니다. 아, 이거 쏘가리에요. 자, 하나 왔습니다. 아, 힘들게 왔다 진짜. 이번에는 입질이 경쾌하게 들어왔어요. 정확하게 톡 들어왔습니다. 네, 입질이 경쾌하게 톡 들어왔고, 지금 세 시, 세 시예요. 세 시 십 분. 이제 하나 나오기 시작하네요. 자, 어우, 힘 좋다. 와, 자, 왔다. 잠깐만, 얘 사이즈 되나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힘을 써? 어이, 설마, 에이, 설마. 설마, 에이. <laughs> 메기야? 이야, 사이즈 봐봐, 메기. 메기, 메기 나왔어요, 메기. 자, 메기 나왔습니다. 아, 얘는 만지기 싫더라. 으. 자, 메기는 저희 수족관, 네, 중간에 녹화하다가 배터리가 다 돼서 꺼졌습니다. 꺼져갖고 랜딩 해놓고 일단 배터리 교체했고요. 메기는 저희 수족관에 넣기 위해서 챙겨가겠습니다. 사이즈는 좋아요. 네, 사이즈는 상당히 좋은 메기 하나 나왔습니다. 또 계속 해보겠습니다. 어우. 네, 이제 세 시 오십 분입니다. 이제 십 분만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고, 아직까지는 쏘가리는 잡지 못했습니다. 일단은 어, 방금 여, 여기서 <clears throat> 먼저 저보다 먼저 와서 하고 계시던 조사님이 어, 나가시면서 선물로 쏘가리 하나 주셨습니다. 수족관에 갖다 놓으라고 그 제가 잡은 메기랑 쏘가리랑 사이즈 큰 걸로 선물로 주셨는데, 보니까 어, 많이 잡으셨더라고요. 다 삼 자 후반급, 삼 자 다 중후반급으로 해서 한 열, 열다섯 마리, 열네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건너편에도 지금 생미끼 하시는 조사님이 계시고, 물론 이제 이분도 어, 생미끼로 잡으셨습니다. 생미끼로 잡으셨고, 제 시청자시래요. 예전서부터, 오래전서부터 제 영상을 다 빠짐없이 보셨다고, 어, 반갑게 인사 나눠주시면서 네, 이렇게 쏘가리 선물로 하나 주셔서 오늘 수족관에 넣도록 하겠고, 일단 생미끼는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. 저 건너편에서 하시는 생미끼 하시는 분도, 어, 연신 지금 하루 종일 잡아내고 계시고, 또 여기 방금 나가신 시청자분께서도 어, 많이 잡으셨죠. 열, 열, 뭐, 열 몇 마리면 많이 잡은 건데 사이즈도 다 크고, 더불어서 이제 어제도 오셨었대요. 어제도 왔었는데 어제도 두 자릿수 오늘보다 많이 잡으셨다고 해요. 그러니까 뭐 이틀만, 이 한 분, 한 분 이틀만 따져도 거의 뭐 한 서른 마리 가까이 잡으신 거죠, 혼자서.
그러니까 여기가 그만큼 개체수가 없는 건 아닌가 봐요. 개체수는 상당히 많은데 일단은 루어보다는 생미끼의 반응이 좋다. 그게 오늘 이제 제가 좀 생각하는 부분이고, 또 어찌됐든 생미끼 하시는 분이 있으면 또 웜의 반응이 시원찮은 게 또 사실이고, 그래서 오늘 이래저래 꽝입니다. 일단 조금만 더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저희는 철수했고요. 일단 저희 그 시청자분께서 어, 수족관에 넣으라고 선물로 주신 쏘가리 이렇게 한 마리 여기다가 넣습니다. 이제 개시를 한 거죠. 네, 이렇게 이제 쏘가리 한 마리가 들어가서 이제 앞으로 시즌이 얼마나 남았을지 모르지만 채울 수 있는 만큼 넣어서 어, 올 시즌 일어나 이 아이들 보면서 대리만족하면서 공부도 좀 하고 일단 그럴 예정입니다. 일단 메기는 쏘가리랑 같이 키우면 안 된다 그래서 저희 방생 오다가 저수지 근방에 있는 저수지에다가 버렸고요. 일단은 이렇게 이제 앞으로 쏘가리를 채워놓을 예정입니다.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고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